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요한은 예수님께서 자기 쪽으로 오시는 것을 보고 말하였다. 보라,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하느님의 어린 양이시다. 저분은 내 뒤에 한 분이 오시는데 내가 나기 전부터 계셨기에 나보다 앞서신 분이시다 하고 내가 전에 말한 분이시다. 나도 저분을 알지 못하였다. 내가 와서 물로 세례를 준 것은 저분께서 이스라엘에 알려지시게 하려는 것이었다. 요한은 또 증언하였다. 나는 성령께서 비둘기처럼 하늘에서 내려오시어 저분 위에 머무르시는 것을 보았다. 나도 저분을 알지 못하였다. 그러나 물로 세례를 주라고 나를 보내신 그분께서 나에게 일러주셨다. 성령이 내려와 어떤 분 위에 머무르는 것을 네가 볼 터인데 바로 그분이 성령으로 세례를 주시는 분이다. 과연 나는 보았다. 그래서 저분이 하느님의 아드님이시라고 내가 증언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예수님,
예수님.
새해가 시작이 되고 어느덧 삼 일 지났나요? 어, 옛날에는 작심 삼 일이라고 그랬는데 새해가 되면서 본당 신부가 뭐 계획 좀 세워보고 성경 좀 뭐 어쩌고 저쩌고 막 하니까 각오를 세웠다 하더라도 작심 삼 일이니까 오늘 저녁 좀 포기하고 어, 그럴 때가 된 것 같은데 괜찮습니다. 작심 삼 일도 한 백 번 하면 됩니다. 작심 삼 일도 한 백 번 하면 일 년 차니까 그때마다 다시, 어, 또 마음을 모아서 다짐을 하시면서 올 한 해 또 잘 또 이끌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교황 베네딕토 십육 세 교황님께서 선종하셨고 전 세계 교회가 그분의 영혼을 위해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생각을 해보면 그분은 교황님으로서 참 잘 사셨고 굳이 우리가 기도까지 해야 되나 이미 하늘나라 가셨지 않았을까 싶기도 한데 <laughs> 어, 저 기도가 필요한 다른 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게 낫지 않을까. 아마 하늘나라 그분은 이미 끌려가셨을 것 같은데. <laughs> 어, 하여튼 그래도 전 세계 교회가 또 그분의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으니까 기도 중에 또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복음은 세례자 요한이 예수님께서 하느님의 아드님이시다라고 정체를 드러내면서 보라, 저기 어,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하느님의 어린 양이 가신다라고 고백을 하는 부분입니다. 이번 주간의 복음을 여러분들이 곰곰이 보고 있으면 막 중구난방으로 쭉 이어지지 않고 어, 배치가 되어 있는데, 그것은 어, 이번 주일이 주님 공현 대축일이고, 공현, 예수님께서 공적으로 당신의 정체가 드러나시는, 밝히시는 것을 기념하는 공현 대축일이기 때문에 이번 주간의 복음은 쭉 보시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계속해서 드러내고 강조하는 복음으로 그렇게 배치가 되어 있죠. 나타나엘이 하느님의 아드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복음도 있고, 또 세례자 요한의 제자였던 안드레아가 우리는 그리스도를 배웠소 라고 어, 형인 케파에게 예수님에 대해서 소개하는, 예수님의 정체를 드러내는 부분도 있고, 예수님의 세례 때 또 그분의 정체가 드러나는 부분도 있고, 가나 혼인잔치에서 당신의 정체를 드러내시는, 즉 이번 주간의 복음은 계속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결정적으로 드러내는 내용들이 계속해서 봉독이 되고 있고, 그래서 오늘 복음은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세례자 요한이 하느님의 어린 양이시다, 저분이 하느님의 아드님이시다 라고 예수님의 정체를 드러내는 그 부분이 어, 봉독되었죠. 공현과 연관되어서 복음이 배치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참고 삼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세례자 요한이 하느님의 어린 양이시다라고 예수님을 고백을 하고 있고, 그 문구를 우리들은 고스란히 받아서 언제 하고 있습니까? 미사 때 하고 있죠. 미사 때 하느님의 어린 양이라고 우리 역시도 세례자 요한처럼 예수님의 정체에 대해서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하느님의 어린 양, 여기에는 대표적으로 구약 성경에 세 가지 표상, 세 가지 상징이 대표적으로 들어가 있죠. 어린 양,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것은 첫 번째 생각나는 것은 뭡니까?
파스카의 어린 양이죠. 탈출기, 즉 출애굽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어, 출애굽기는 읽어보셨죠? 어, 탈출기는 읽어, 거기까지는 흥미진진해서 어, 창세기 출애굽기까지는 아마 여러분들이 대부분 우리 카톨릭 신자들도 읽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대부분 좌절을 어디서 해요? 레위기에서 좌절해서 덮어버리고 <laughs> 포기를 하는데, 그래서 출애굽기까지는 읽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거기에서 보면 이제 하느님께서 이집트의 왕인 파라오에게 이스라엘 백성을 모세를 통해서 건져내려고 하실 때 결국은 그 파라오가 계속해서 거절을 하게 되자 열 번째 재앙이 내리죠. 열 번째 재앙이 뭡니까? 맞배를 치겠다. 그 열 번째 재앙도 사실은 이집트의 그런 신화하고 연관되어 있는데 그 이야기는 길고 그래서 하여튼 열 번째 재앙은 맞배를 치겠다. 동물이든 사람이든 처음으로 태어난 어, 생명을 죽이겠다라는 말씀이죠. 그러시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그 죽음을 피하기 위해서 뭘 하라고 했어요? 문설주에다가 어, 한 살 된, 그러니까 어린 양이죠. 한 살 된 수컷, 양이나 염소의 피를 문설주에다 바르면 죽음의 천사가 거기는 거르고 지나간다. 그래서 그게 과월, 파스카라는, 거르고 지나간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과월이 어, 과는 지나가고 월은 넘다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자동차가 속도를 많이 내면 과속, 담을 넘으면 월담. 그래서 과월, 거르고 지나간다. 그때 등장하는 것이 우리가 첫 번째로 생각나는 어린 양의 모습이죠. 즉 죽음을 거르고 지나가게 하는 어린 양의 표상이 오늘 복음에 고백하는 하느님의 어린 양에 들어있는 첫 번째 표상, 표징, 상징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두 번째 표징은 앞에 있는 세상의 죄를 없애신다라고 고백하는 그 부분에서 나와 있는 부분인데, 이것은 아자젤의 염소라는 염소가 등장을 해요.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방금 포기하셨다라고 하는 레위기에 등장하는 상징입니다. 즉 속죄의 날이 되면 사제부터 온 이스라엘 회중들은 가운데 염소 한 마리를 세워놔요. 일 년 된 염소를 세우고 모든 회중이 그 염소에다가 <coughs> 머리에다 손을 얹고 자기 죄를 그 염소한테 뒤집어 씌워요. <coughs> 그러면 이 염소는 이 모든 회중의 죄를 자기가 다 뒤집어 쓰고 사막으로 쫓겨가서 죽죠. 이것을 이제 아자젤의 염소라고 부르는데, 여러분들이 레위기를 보시게 되면 등장하는, 그래서 쭉 나중에도 이스라엘 전통으로 이어지는 그 부분이죠. 즉 속죄의 제물, 즉 모든 회중의 모든 사람들의 죄를 무고한 염소가 뒤집어 쓰고 혼자 쓸쓸히 사막에서 죽어가는 그 부분, 이것이 세상의 죄를 없애신다라고 하는 거기에 녹아들어 있는 두 번째 표징이죠. 세 번째 표징은 뭐냐면 이사야서에 등장하는 고난받는 야훼의 종이 등장을 합니다. 이사야서 특히, 자, 그럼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이 얼마나 집중해서 듣는가 물어봅시다. 이사야서는 한 권이죠. 근데 이것은 사실 구분을 해보면 몇 권이라고 했어요? 오, 세 권. 여기까지는 통과했네. 그럼 자, 그럼 제일 이사야, 제이 이사야, 제삼 이사야는 시대별로 배치가 되어 있죠. 가장 중요한 제이 이사야는 유배 때 쓰여졌다고 그랬죠. 몇 장부터 몇 장까지? 네. 아, 거기까지는 저도 기대 안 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네. 사십 장부터 오십오 장까지 거기를 제이 이사야. 그 제이 이사야를 다른 말로 무슨 책? 위로의 책. 그래. 위로하여라, 위로하여라로 시작하기 때문에 위로의 책인데, 여기에서 또 중요하게 제이 이사야에 등장하는 개념 중에 하나가 뭐예요? 고난받는 야훼의 종, 노래가 네 개나 나오죠. 거기에서 보면 우리들의 죄를 대신 뒤, 어, 뒤집어 쓰고 죽는 양 같은 야훼 종이 등장을 하죠. 그래서 어, 우리 대신 죽음을 당하는 어린 양처럼, 말없이 털이 깎이는 어미 양처럼 저 야훼의 종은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었구나라고 고백을 하는 그 존재가 등장을 하죠. 그 고난받는 야훼의 종, 말없이 모든 사람의 죄를 대신해서 생명을 바치는 그 존재가 오늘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하느님의 어린 양, 거기에 들어있는 세 번째 표징이죠. 그러니까 우리들이 미사 때 그냥 습관적으로 그냥 해야 되니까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신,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그 기도문 안에가 구약 성경에 아주 중요한 골수들이 다 녹아들어가 있다. 파스카의 어린 양, 죄를 대신해서 죽어가는 아자젤의 염소, 그리고 우리 죄를 대신해서 자기의 생명을 바치는 고난받는 야훼의 종, 이 모든 개념들이 다 들어가 있죠. 결국은 여기에서 또 결정적인 것은 이 어린 양은 어린 양인데 하느님의 어린 양이라고 세례자 요한은 고백을 하고 있죠. 생각을 해보세요. 파스카 때의 어린 양 또는 염소 한 살 된 흠없는 그 양은 문설주에다 피를 바르니까 죽음의 천사가 거르고 지나갔죠. 몇 번? 한 번. 그 다음에 그 이스라엘 사람들은 죽음을 피할 수 있었어요? 없었어요. 다 죽었어요. 아자젤의 염소회를 해서 일 년에 한 번씩 그 염소 머리에 자기 죄를 뒤집어 씌워서 염소를 대신 죽였어요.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들의 죄가 없어졌나요? 안 없어졌어요. 결국 세상이라는 그 한계 속에 붙잡혀서 계속해서 되풀이되는 죄와 죽음에 억눌려 있을 수밖에 없었다. 그런데 이 여기에 등장하는 예수님은 그런 어린 양은 어린 양인데 누구의 어린 양이에요?
하느님의
그렇죠. 우리가 기르던 그런 양이 아니라 하느님의 어린 양이에요. 그 하느님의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로 문설주를 바르고 그 하느님의 어린 양에게 우리 죄를 대신 뒤집어 씌우면 우리들의 죄는 어떻게 되겠어요?
없어져.
없어져요. 언제까지?
죄를 지킬까요?
영원히 없어진다. 죽음도 죄도 그냥 어린 양이 아니라 하느님의 어린 양이기 때문에 그분의 피로 다시 태어난 사람들은 그 죄와 죽음으로부터 영원히 벗어나게 된다라고 하는 점. 그런 점을 또한 세례자 요한은 우리들에게 또 가르쳐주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복음은 결국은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신가라고 하는 공현 대축일 전에 우리들에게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고 있고, 오늘 복음은 우리가 특별히 묵상해야 될 부분은 하느님의 어린 양이라고 하는 그 고백이죠. 우리들은 결국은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그냥 습관처럼 그냥 전례의 한 부분에 어떻게 말하면 성체 모시러 갈 때 그 사이에 텀을 말하면, 여기 우리도 지금 그 일부러 해설자가 조절을 하는 것 같은데 제가 그렇게 하라고는 안 했어요. 그런데 보게 되면 이게 그 성체를 쪼갤 때 해야 되는 거냐 아니면 감시를 갈 때 해야 되는 거냐, 이런 부분이 조금 논란의 여지가 있는데, 강론하고는 정말 아무 상관도 없지만 전례적으로는 뭐라고 되어 있느냐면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그 고백을 계속해서 반복할 수 있어요. 세 번만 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사제가 성체를 모셔와서 여기서 준비가 될 때까지 계속해서 반복할 수 있다. 하지만 마무리는 뭘로 지어라? 평화를 주십시오라는 그 기도로 마무리만 지으면 세 번이고 네 번이고 다섯 번이고 계속 반복할 수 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우리들은 지금 하느님의 어린 양 할 때 침묵을 앞에다 둬요, 뒤에다 둬요? 앞에다 두죠. 그래서 제가 성체를 모시러 가면 침묵하죠. 가지고 모셔가지고 와가지고 딱 시간을 봐서 성체 제 손이 딱 막 계산을 했나 봐, 자기들끼리. 가지고 막 눈치를 봐가지고 신부님이 성체를 손가락을 대면 그때 하자라고 딱 약속을 한 것 같은데, 그거보다는 제가 성체를 모시러 가면 바로 시작을 해서 침묵을 뒷부분에다 두는 게 오히려 전례적으로는 더 낫다. 쓸데없는 소리긴 했지만 하여튼 그래서 더 중요한 건 뭐냐면 그렇게 하느님의 어린 양이라고 고백을 할 때 습관적으로 그렇게 하지 말고 그 안에 들어있는 의미에 대해서 지난 주일에 제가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성모님과 함께 우리가 배워야 될 두 번째 덕이 뭐였어요? 곰곰이 되새긴다. 곰곰이 되새긴다. 그렇다면 하느님의 어린 양이라는 것도 그냥 무심코 넘기지 말고 그 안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한번 오늘 내일까지라도 한번 곰곰이 되새길 필요가 있겠다. 그래서 출애굽기 탈출의 그 파스카 부분도 한번 읽어보시고 레위기 그 부분도 까먹었어요. 사 장인가 이십 장인가 거기 나오는데 그 아자젤의 염소도 한번 읽어보시고 제이 이사야의 고난받는 야훼 종도 한번 읽어보시면서 하느님의 어린 양에 대해서 한번 곰곰이 되새겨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의미에서 오늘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멘.